예, 학원 실패담 왜 이렇게 좋아하시죠? 예, 다 학원이 안 되는 분이 많은가? 아니면은 학원 망해본 사람이 이렇게 많은가? 예, 학원 실패담 너무 좋아해요. 예, 지금 조회수가 장난이 아니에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확실하게 그러면 학원이 망했을 때 어떻게 하는가, 예, 이거에 대해서 한번, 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내 학원이 망했나 안 망했나 자가진단법. 예, 학원을 한 지 1년이 넘었는데, 예, 강사 월급 주는 날이 오면은, 예, 가슴이 덜컥 내려앉고 막 이런다. 스트레스 받는다. 두 번째, 학원 월세 내는 날이 오면 정말 가슴이 답답하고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예, 학원 청소비, 학원 화장실 청소비도 아까워서 결국은 내가 그걸 하고 있다. 내가 지금 그러고 있을 때, 예, 만약에 당신이 지금 그러고 있다면, 이 세 가지를 하고 있다면, 예, 빨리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학원을 시작했는데 한 지 1년이 지났는데, 예, 요런 상황이라면, 예, 빨리 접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접는가? 첫 번째, 브로커를 찾아라. 브로커. 그러니까 막 아카데미 삐리리 뭐 이런 식으로 학원 그 매매 브로커들이 있잖아요. 예, 그 브로커들을 빨리 찾아서 무권리로 그냥 넘긴다고 말을 해라. 이게 망한 사람이 또다시 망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원상복구입니다. 원상복구. 학원이 안 돼서 지금, 예, 문을 닫게 생겼는데 내가 나가면 원상복구까지 해줘야 돼. 예, 근데 보통 원상복구비가 10평에 한 300에서 400만 원 정도 돼요. 그럼 이게 한 40평이다. 그럼 1000만 원이 넘는 거예요. 내가 학원해서 돈도 못 벌고 이래가지고 나가게 생겼는데, 예, 원상복구까지 하고 나가야 된다. 그러면 이제 보증금 털리고 그렇게 나가는 거죠. 그러면 진짜 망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원상복구비를 생각해라. 그래서 권리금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가능한 한 빨리 팔아라. 그러니까 권리금을 안 받으면, 예, 빨리 나갑니다. 그렇게 해야지 권리금 몇 푼 더 받겠다고 이게 한 달, 두 달 질질 끌면 나는 월세는 월세대로 밀리고 강사료도 못 주고 이거 큰일 나는 일이에요. 예, 무권리라도 빨리 넘겨라. 그 다음에 학원 집기도, 예, 학원 집기도 이게 학원을 할 때나 필요한 거지 학원을 안 하게 생겼는데 학원 집기류가 뭐가 필요 소용이 있겠어요. 그런데 그걸 또 내다 버리려면 책상 하나에 5,000원씩 딱지를 붙여서 내다 버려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헐값에 아니면 그냥 공짜로 빨리빨리 넘겨라. 예. 그리고 나서 우선 한두 달 정도 푹 쉬어라. 예. 사실 학원 망하는 거는 커다란 뭐 다른 업종 하다가 망한 거하고는 그래도 그거보다는 약해요. 왜냐면 학원이 망하면 한 몇천 손해지만, 예, 정말 뭐 인테리어 빠방하게 해가지고 이거 망한 거면 몇 억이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학원이 망한다고 인생이 어떻게 날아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푹 쉬세요. 예, 쉬면서 나의 지난 날을 돌아보는 거죠. 그 당시에는 내 눈에 안 보였던 것이 돌이켜보면 또 보일 수가 있으니까 그걸 보고, 예, 과거의 나에게서 현재의 내가 배워라. 그리고 당신이 뭔가 배운 게 있다면, 예, 그것으로 족하다. 예, 언제든 당신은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야.